할렐루야. 이렇게 저녁 소재까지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예배 드리시고 계시죠? 예, 그런데 거기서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저희들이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드리는 것, 이제 그 위에 사랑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어떤 사랑이죠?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 사랑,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도 힘들지가 않습니다. 믿음으로만 예배를 드리다 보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 사랑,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확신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 전혀 힘들지 않고 예배를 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바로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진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알만한 이 돌아온 탕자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그 내용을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둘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떼를 썼습니다. 그렇게 유산을 먼저 받은 이 둘째 아들은 이제 집을 떠나서 먼 지방으로 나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그 아버지에게 받은 유산을 다 날리고 이제 흉년까지 들어서 꼼짝없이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서야 이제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다시 집에 돌아가서 종이라도 해야겠다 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사실은 그 집 나간 아들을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던 아버지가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고, 그리고 스스로를 아들 자격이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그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신을 신기고 손에 반지를 끼워서 잃어버린 아들을 찾았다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어주는 그런 참으로 행복한 그런 해피엔딩이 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탕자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를 않습니다. 바로 그 다음 이야기가 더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지요. 오늘 읽은 25절에 보면은 이제 첫째 아들이 밭에 열심히 일을 하다가 집 가까이로 돌아옵니다. 이 첫째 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탕자의 형이지요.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그야말로 이제 장남입니다. 이 첫째는 둘째하고는 다르게 참으로 열심히 있고 그리고 근면성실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5절에서도 그가 다른 데 있지 않고 밭에 있다가 돌아온 것이죠. 이제 이 첫째 아들이 무슨 일인가 싶어서 종에게 물어보니까 집을 나갔던 동생이 집에 다시 돌아와서 잔치가 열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 이 첫째 아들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뭐 이런 뻔뻔한 놈이 다 있나? 아니, 버젓이 살아계신 아버지 그 유산을 먼저 받아내고 집을 나간 것만으로도 이미 그 당시로서는 죽기에 충분한 죄를 지었는데, 심지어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된 주제에 무슨 낯짝으로 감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단 말인가? 첫째 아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거는 바로 그러한 둘째를 다시 받아준 아버지입니다. 자신은 아버지의 말씀대로 단 한 번도 불순종하지 않고 몇 년 동안을 시키면 시키는 대로 모든 일들을 다 했는데도 전혀 알아주지도 않더니 아버지 재산을 홀랑 가져가서 탕진해버린 저 망나니 동생은 그저 돌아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잔치까지 열어준다는 것이 이 첫째 아들의 입장에서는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9절 30절처럼 그가 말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안 잡아주면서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들인 저 아들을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으신다고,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을 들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첫째 아들의 마음과 그가 한 말과 그의 모든 그러한 심정이 저는 100% 공감이 됩니다. 혹시 여기서 저처럼 이 첫째 아들의 입장이 공감이 되시는 분들 없으십니까? 있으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교회에 이러한 첫째 아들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심지어 이 31절, 32절에 그 아버지가 하는 그 말조차도 위로가 되지를 않습니다. 계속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불공평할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나? 아니, 아버지면은 공정하게 대하셔야지. 둘째 아들이 집 나갔다 돌아오면 최소한 어떤 벌이라도 좀 준다든지, 아니면 진짜 그 둘째 아들의 말처럼 한동안은 종살이를 하고, 그리고 하는 거 봐서 정말 이 녀석이 정신 차렸구나, 정말 이 녀석이 이제는 아버지께 효도하는 그런 아들이 되겠구나, 그렇게 누가 봐도 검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다시 아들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 실제로 불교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탕자 이야기가 아니고 불교에서는 방자 이야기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야기 포맷이 다 똑같은데 이 둘째 아들이 집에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테스트하는 기간을 거치는 거예요. 정말로 이 녀석이 정신을 차리고 이제 다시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을 그런 준비가, 마음의 준비가 되었는가 한동안 지켜보고, 그리고 이제 마음속에 합격이 됐을 때 그 아들을 다시 받아주는 이야기가 실제 불교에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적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정하게. 그런데 이렇게 저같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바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집에 있는 탕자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는 돌아온 탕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집에 있는 탕자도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교회 안에 이러한 집에 있는 탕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분명히 집에도 잘 있고 또 열심히 순종하고 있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도 탕자라는 호칭이 붙는다는 면에서 어찌 보면 더 안타까운 일이죠. 차라리 밖에 나가서 진짜 허랑방탕하게 살고 돌아오면 탕자라는 이름이 붙어도 괜찮은데, 나는 집에서 열심히 일만 했는데, 나는 열심히 아버지 말씀만 들었는데, 나는 열심히 순종만 했는데, 나는 잘못도 안 했는데, 집도 안 나갔는데 탕자라는 이름이 붙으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런데 이 집에 있는 탕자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첫째 아들이 바로 이 집에 있는 탕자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집에 있는 탕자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먼저 이 집에 있는 탕자의 그 삶의 동기를 살펴보면 그의 그 삶의 원동력, 그가 열심히 일하는 그 원동력은 의무감과 책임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공로의식이 있습니다. 의무감과 책임감과 또 공로의식을 가지고 그러한 생각 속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집에서 이 아버지의 자식이기 때문에 일을 하는 겁니다. 자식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냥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워낙 의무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열심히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일을 하면 할수록 그 일을 한 결과가 자기의 의가 되고 자기의 공로가 되는 겁니다. 이 첫째 아들은 그렇게 그냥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 그것이 자식된 도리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상 그 집 나갔던 동생 놈은 자식된 도리를 전혀 하지 못했는데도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다시 받아주는 것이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자기는 분명히 자식된 도리를 잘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둘째 동생은 전혀 자식된 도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아버지가 그를 받아주는 것이, 그러한 그 상황을 봤을 때에 이 첫째 아들의 마음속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너무 불공평하다는 그러한 생각, 이거는 나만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 이거는 정말 화가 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그에게서 그러한 마음이 막 샘솟아 나는 것이죠. 어떤 생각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이럴 거면 차라리 나도 집 나갔다 올걸. 아버지가 이렇게 날 이렇게 쉽게 받아줄 줄 알았으면은 나도 집 나가서 한번 진탕 놀고나 오면은 덜 억울할 텐데, 이러한 생각까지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에 이 집에 있는 탕자의 그 문제의 이제 근원은 무엇입니까? 왜 이러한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왜 그에게는 의무감과 책임감과 공로의식밖에 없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첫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자체의 감사와 기쁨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첫째 아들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그냥 자기에게 일 시키는 사람이에요. 그냥 나중에 유산 물려줄 사람 정도입니다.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도 몰랐고, 그리고 이 아들에게도 사실상 아버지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둘째 동생이 집을 나갔을 때 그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 아파했을지를 알면서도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를 위해서 한번 집 나간 동생을 한번 찾아 나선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자기 동생이 집을 나가서 아버지가 그렇게 마음 아파하고 늘 그 나간 동생을 기다리고 있는데도 이 첫째 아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일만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걱정을 자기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의 아픔을, 아버지의 슬픔을, 그것을 공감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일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자기 품꾼들하고 일만 열심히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의를 세우고 자신의 공로를 더 쌓기 위해서 그는 계속 일만 했던 거예요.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 첫째 아들은 비록 몸은 집에 있지만 그의 마음이 집에 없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사람을 집에 있는 탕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몸만 집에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집에 있는 탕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기한 것이 이러한 이 집에 있는 탕자는 결국에는 그 몸도 집 밖에 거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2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시작. 저가 노하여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여러분, 저가 노하여서, 이 첫째 아들이 지금 분노하여서 들어가기를 즐겨 아니했다는 거예요. 지금 집안에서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고 이제 아버지가 집안에 있다가 나와서 이 첫째 아들에게 같이 들어가자고 말씀을 하시는데도 이 첫째 아들은 노하여서, 화가 나서, 억울해서, 답답해서 집에 들어가지 않고 지금 집 밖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이제 31절, 32절에 그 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을 듣고 나서도 이 첫째 아들이 그 마음을 돌이켜서 집으로 함께 들어갔다는 말이, 그러한 말이 전혀 없이 이 이야기가 끝이 나고 맙니다. 돌아온 탕자는 그나마 밖에서 죽을 고생을 하고 회개하고 돌아온 다음에는 이제 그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아버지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지요. 둘째 아들은 차라리 그러기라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집에 있는 탕자 첫째 아들은 그런 일도 없기 때문에 그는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러한 기쁨이 생기는 것이 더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 돌아온 탕자가 유명하지만 집에 있는 탕자가 훨씬 더 안타깝고 심각한 그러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교회 안에 이러한 집에 있는 탕자, 이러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저녁 예배까지 드리는 것은 보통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요즘에 어떤 교회에서 저녁 예배를 드립니까?
대충 오후 두세 시에 오후 예배 한 번 더 드리고 끝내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오전 예배만 드리고 주일 끝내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와중에 이 저녁 7시부터 시작하는 이 저녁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보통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정말 그 열심의 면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열심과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좋지만은 자칫하면 그냥 거기에만 머무르는 집에 있는 탕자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저녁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고 여전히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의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감사 감격하고 나도 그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서, 정말 그 주님에 대한 그 사랑에 반응하지 않을 수 없어서 이 저녁 예배까지 나아오는 그러한 성도들이 이제 집에 있는 탕자를 넘어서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녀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의 그 깊으신 사랑을 헤아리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바로 이 집에 있는 탕자를 넘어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가 역시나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상 집에 있는 탕자는 웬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웬만한 방법이 없어요. 내성이 생기고 매너리즘에 젖어들게 되면은 웬만해서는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오죽하면 오늘 탕자 이야기도 그냥 이렇게 끝이 나겠습니까? 이 첫째 아들이 구원을 받았는가 못 받았는가 결론이 없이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와 같은 또 여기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같은 집에 있는 탕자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한번 우리 31절, 32절 말씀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특별히 정말 나는 이 집에 있는 탕자 같은 사람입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31절, 32절 말씀, 나를 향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으로 생각하시면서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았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것이 전부 다 우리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걱정하지 말고, 더 이상 억울해하지 말고, 더 이상 화내지 말고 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을 헤아리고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너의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는 오늘 이 하나님 아버지의 위로와 권면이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차량부 주간 예배이죠. 사실은 지난번에 시설관리부, 또 봉사부, 또 오늘 차량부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부서들이 열심히 손과 발이 가는 그러한 헌신으로 수고하는 부서들입니다. 그런데 자칫하면은 오늘 이 말씀처럼 그저 열심히 일만 하는 집에 있는 탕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이 차량부 주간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로 우리 차량부 성도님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에 오늘 이 첫째 아들과 같은 그러한 마음, 집에 있는 탕자 같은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자녀로 낳아주시고 또 나를 천국의 후사라고 상속자라고 그렇게 세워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충만하게 누리면서 맡겨주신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 우리를 아들로 낳아주시고 우리를 천국의 상속자로 그렇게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평생의 삶 속에 매너리즘 없이, 내성 없이 날마다 새롭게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